트로트 전설들이 모였다. 은금 블랙하트 박현우 결혼 이야기, 트로트에서 피어난 사랑의 결실, 결혼식 비하인드 공개. 대한민국의 트로트 음악계가 다시 한번 큰 이슈로 떠올랐다. 그 중심에는 트로트의 두 스타, 은금과 박현우가 있다. 이들의 결혼식은 단순한 웨딩이 아닌 트로트계를 넘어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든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들의 결혼은 많은 이들의 사랑과 응원을 받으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웠다. 이제 그들의 결혼식 현장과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자세히 들여다보자. 1. 은금과 박현우의 만남, 트로트로 맺어진 사랑. 은금과 박현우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한편의 드라마와 같았다. 두 사람은 처음 트로트 무대에서 만났다. 서로 다른 매력을 가진 두 사람은 무대 위에서부터 서로를 알아가며 사랑을 키워갔다. 그들의 첫 만남은 순식간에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두 사람의 아름다운 목소리와 음악에 대한 열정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그들의 관계는 곧 음악적 시너지를 일으켰고 두 사람의 사랑은 무대 밖에서도 더욱 깊어졌다. 이들이 함께 만든 음악은 물론 그들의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모두가 큰 관심을 가질 정도로 은금과 박현우는 트로트계의 대표적인 커플로 자리 잡았다. 그리고 마침내 두 사람은 결혼을 결심했다. 그들의 결혼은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며 많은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안겨주었다. 이 결혼식 당일, 트로트 슈퍼볼, 환상적인 축제. 결혼식 당일, 행사장은 마치 트로트계의 슈퍼볼이라 불릴 만큼 화려하고 성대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스타들이 대거 참석해 결혼식을 빛냈다. 송가인, 장윤정, 진성, 김태현 등 트로트의 전설들이 한자리에 모여 이 결혼식을 축하했다. 이들은 모두 은금과 박현우와 오랜 인연이 있는 동료들이었기에 결혼식에서 그들의 의리와 축하의 마음은 더욱 빛났다. 특히 송가인은 결혼 발표 후 직접 축가를 부르겠다고 나서며 은금과 박현우에게 깊은 애정을 표현했다. 송가인의 축가는 결혼식의 분위기를 한층 더 감동적으로 만들었고 현장에 있던 팬들과 하객들은 그 노래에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또한 이찬원은 더욱 놀라운 약속을 했다. 그는 사회부터 혼수까지 내가 다 책임지겠다며 진심 어린 의리를 보여주었고 이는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4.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식, 사랑의 결실을 맺다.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식은 단순히 한 쌍의 사랑을 축하하는 자리 이상이었다. 그들의 결혼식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하는 순간이었고, 그들의 사랑은 트로트를 좋아하는 수많은 팬들에게도 하나의 희망을 선사하는 상징적인 사건이었다. 은금과 박현우는 결혼식에서 자신들의 사랑을 공개적으로 표현하면서도 그들이 그동안 음악을 통해 만들어온 관계와 예술적 열정이 그들만의 특별한 방식으로 결실을 맺었음을 여실히 드러냈다. 이번 결혼식은 트로트의 매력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다. 결혼식에 참석한 많은 트로트 스타들뿐만 아니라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를 비롯한 해외의 팬들도 이 특별한 순간을 기념하기 위해 축하 메시지를 보냈다. 일본 팬들은 은금과 박현우가 처음 만난 순간을 기억하며 그들의 사랑이 국경을 넘어서서 전 세계적인 영향력을 끼칠 것이라고 기대했다. 이처럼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개인적인 사랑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 5. 결혼식 뒤의 비하인드 스토리, 음악과 사랑의 여정. 결혼식이 끝난 후 은금과 박현우는 결혼식에서의 감동적인 순간들을 되새기며 그들이 함께 걸어온 음악과 사랑의 여정을 되돌아보았다. 은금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노래를 통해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하지만 그만큼 힘든 시기도 있었다. 특히 그녀는 현재 소속사인 TSM 엔터테인먼트와의 법적 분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사랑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박현우는 항상 은금을 지지해왔으며 그녀의 음악과 개인적인 어려움을 함께 극복해왔다. 결혼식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서로를 배려하며 둘만의 특별한 순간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그들의 사랑은 트로트계에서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었고 그들의 결혼은 단지 두 사람의 행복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의 미래에 대한 희망을 상징했다. 6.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밝힌 결혼, 글로벌한 영향력. 이번 결혼식은 은금과 박현우의 개인적인 사랑의 결실을 넘어 한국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를 알리는 중요한 사건이었다. 트로트는 한때 특정 세대에만 사랑받는 장르로 인식되었으나 두 사람의 결혼식과 그들이 함께 만든 음악은 트로트가 다시 한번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특히 박현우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장악력은 그가 전통적인 트로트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면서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박현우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아티스트가 아닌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을 전달하는 힘을 가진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시대를 초월한 감동을 주며 트로트 음악이 세대를 넘어 감동을 전할 수 있음을 입증했다. 또한 박현우는 음악을 통해 사회적 메시지를 전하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결혼식은 그가 음악적 여정을 더욱 빛내기 위한 새로운 출발점으로 여겨지고 있다. 7. 은금의 음악적 여정, 여성 트로트 스타의 도전. 은금은 트로트 음악의 여성 아티스트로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그녀는 단순히 아름다운 외모와 실력으로 주목받는 스타가 아니다. 은금은 깊은 음색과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은 아티스트로 불리고 있다. 그녀의 음악은 한국적인 정서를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보편적인 힘을 가지고 있다. 그녀는 많은 개인적인 어려움과 소속사 논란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길을 꾸준히 걸어왔다. 이러한 점에서 그녀는 많은 국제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특히 프랑스의 한 팬 커뮤니티에서는 은금이 단지 음악뿐만 아니라 그녀의 강인한 정신력으로도 팬들에게 영감을 준다고 말하고 있다. 그녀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음악과 삶의 조화로운 성공을 상징하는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8. 트로트계의 의리. 친구와 동료들이 보여준 진심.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식은 트로트 스타들의 의리와 우정을 다시 한번 보여준 순간이었다. 결혼식 현장에는 송가인, 장윤정, 이찬원 등 트로트계의 전설들이 참석하여 이들의 결혼을 축하했다. 송가인의 축가는 결혼식의 분위기를 한층 감동적으로 만들었고, 이찬원은 사회부터 혼수까지 내가 다 책임지겠다고 말하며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했다. 이찬원의 진심 어린 약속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들의 의리가 얼마나 끈끈한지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다. 이러한 트로트계의 의리는 단순한 업무적 관계를 넘어서 진정한 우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형성된 관계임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음악뿐만 아니라 인생에서도 서로를 지지하고 힘든 순간에는 서로를 응원하며 함께 성장해왔다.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식은 그들의 의리와 사랑을 더욱 빛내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9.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 한국 트로트의 전환점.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이는 한국 트로트 음악계의 전환점을 의미하는 중요한 사건으로 여겨지고 있다. 결혼식에서 보여준 트로트계의 화합과 의리, 그리고 그들의 사랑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이 결혼식을 계기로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세대와 문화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글로벌한 음악 장르로 자리 잡을 것이다. 트로트는 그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온 장르였지만 최근 몇 년간 젊은 세대에게도 큰 인기를 끌기 시작했다. 은금과 박현우는 그 인기를 더욱 확장시킨 주역들로 그들의 결혼식은 트로트가 다시 한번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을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이 결혼식은 트로트의 역사에서 중요한 장을 차지하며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10. 결혼식 후의 미래, 은금과 박현우의 다음 여정. 은금과 박현우는 결혼식을 마친 후에도 여전히 그들의 음악적 여정을 계속해 나갈 것이다. 결혼 후에도 그들의 활동은 멈추지 않으며 앞으로 더 많은 음악과 공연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전할 예정이다. 그들의 결혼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은금과 박현우는 앞으로도 서로의 음악적 여정을 지원하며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들의 팬들은 은금과 박현우의 사랑을 보며 자신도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희망을 품게 되었다. 이들은 단순히 가수가 아니라 꿈과 열정으로 가득 찬 예술가들이며 그들의 결혼식은 이를 증명하는 중요한 사례로 남을 것이다. 그들이 앞으로도 함께 음악을 만들어가며 팬들과 소통할 날들이 기대된다. 결론. 은금과 박현우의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는 자리가 아니었다. 이는 트로트 음악계와 그들의 팬들, 그리고 한국 대중음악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이었다. 그들의 결혼식은 트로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전 세계적으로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다. 앞으로도 이들의 사랑과 음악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할 것이다.